요즘 이 시국 같은 때에 박쥐 같은 사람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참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박쥐 같은 사람이 나옵니다. 박쥐 같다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아마도 그 유래는 생각해 보건대 이솝 우화에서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솝 우화에서 길짐승과 날짐승들이 싸울 때 박쥐는 어디에 붙을까 고민하다가 처음에는 길짐승들이 이길 것 같아서 길짐승의 왕인 사자에게 자기가 쥐를 닮았다고 하면서 이제 길짐승 편에 섰었는데, 길짐승들이 그 싸움에서 져가는 모습을 보자 날짐승 편에 서게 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오늘의 성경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시드기야 왕입니다. 유다의 20대 왕으로서 이제 조카를 대신하여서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어서 보니까 그 전까지는 바벨론이라는 왕국에 붙어서 살면은 뭔가 자신에게 힘이 있고 뒷배가 되어져서 안정적으로 살 줄 알았는데, 왕이 되어서 보니까 신앙적으로 살아야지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만으로는 볼 수는 없지만 본문에 병행되어지는 열왕기 하라든지 본문에 또 이름이 드러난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야기를 보면은 시드기야가 나름 하나님의 방법대로 좀 찾아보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국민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생각했습니다. 이 유대 국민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무엇일까? 이 유대 국민들이 원하는 무엇일까라는 것을 생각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예레미야 선지자와 친해졌었던 모습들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서 가운데서는 이 시드기야와 예레미야의 많은 대화들이 있었고, 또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돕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시드기야 왕이 그 자신을 세워줬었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느부갓네살에게 대항을 합니다. 바벨론과 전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과 전쟁을 하고 그 바벨론이 심 가운데 이제 나라가 망하게 된 그런 모습들을 이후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포위당하게 됩니다. 1년 6개월 동안 포위되어지면서 비참한 삶을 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에도 이런 비슷한 사건이 있었죠. 북이스라엘 여호람 왕 당시에 아람 왕 벤하닷이 사마리아 성을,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 성을 포위했었습니다. 그 포위했을 때 기근으로 시달리다 못한 여인들이 자신들의 아이들을 삶아서 먹는 비정한 사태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정한 사태가 오늘 이 예루살렘에서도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끔찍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시드기야라는 사람이 자신의 위치를 망각한 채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앞에 화면에도 있지만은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한 것. 자신의 위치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모르고 그 위치 가운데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의 이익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신이 주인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겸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유대 왕국의 모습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망하더라도 이 남유다만큼은 어떻게든 어떻게든 살아남지 않을까 사람들이 희망했지만은 그 유다마저 이제 사라지고 있는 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영원한 것은 분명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지금에서 보면은 영원할 것 같고 사라지지 않을 것 같았지만 사라지고 또 새로운 것이 드러나고 새로운 것이 또 다시 없어지는 이 역사의 반복 가운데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가운데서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영원한 것은 없음을 보게 됩니다. 영원할 것 같은 남유다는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시드기야의 왕의 이 권위가, 권력이 계속될 것 같지만은 사라지게 됩니다. 누구에 의해서요? 그를 세워주었던, 이 시드기야를 밀어주었었던 바벨론에 의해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바벨론은 영원하였습니까? 아닙니다. 그 바벨론도 사라지고 맙니다. 이후에 연결되어지는 그 바사왕 고레스 왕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역대하 36장 22절에서 23절, 다소 긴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22절과 23절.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사라졌었던 유다는 이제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강국인 바벨론조차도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바사라는 나라에 의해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 일련의 모든 과정 가운데 이스라엘, 유다의 흔적은 사라지고 맙니다. 하지만 또 갑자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고레스에 의해서 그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 성전을 쌓으라고 칙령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반복되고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사라질 수도 있고 다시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의 주관자이심을 기억하고 그분께서 생기게 하실 수도 있고 그분께서 없어지게 하실 수도 있다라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우리들은요, 저는요, 어떻습니까? 이 지금 하고 있는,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영원할 것이다 생각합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를, 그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 살아나는 것을 망각하고 거부할 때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오늘의 날주의 말씀, 말라기 4장 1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기 원합니다. 말라기 4장 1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무시무시한 말입니다. 그 날이 됐을 때 뿌리와 가지조차 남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이 분명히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 날 가운데 이 심판을 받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의 날주 이 말라기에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 날 가운데 살라 없어질 사람들은요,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지푸라기와 같이 불에 타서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합니다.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교만하지 않으십니까? 악을 행하지 않으십니까? 이거에 대해서 예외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순간 마음이 좋을 때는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지만은 순간 돌아보면은 어느 순간에 교만되어 있는 악을 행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지푸라기 같이 용광로 불에 타서 사라질 존재들인 것입니다. 이러한 영원하지 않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원으로 초대하시려고 계속 계속 말씀하십니다. 계속 계속 우리를 그 영원한 존재로 만드시고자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오늘 말씀 말라기 4장에서도 이렇게 지푸라기와 같이 사라질 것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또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말라기 4장 5절과 6절의 말씀입니다. 5절과 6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크고 두려운 날, 다 사라지고 없어질 날이 이르기 전에 선지자 엘리야를 보낸다고 합니다. 이미 엘리야는 하늘로 올라갔죠. 그런데 이 엘리야는 누구입니까? 이 말라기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엘리야는 누구입니까? 우선 1차적으로 세례 요한입니다. 엘리야를 대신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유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복된 소식, 영원으로 초대하시려는 그 소식을 전하는 엘리야를 다시 한번 보낸다라고 합니다. 그 엘리야는 세례 요한으로, 그는 광야 가운데서 그 망해가고 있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외칩니다. 유다를 향해서 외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리고 그는 누구를 기다리며 누구를 말하고 있는 복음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라기 4장 5절에 결국에 궁극적인 이 엘리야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영원하지 않은 삶을 사는 우리들에게 영원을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죽음, 사망의 저주를 끊어지게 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망 가운데서 구원받고 영원으로 이끌림 받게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받게 되는 영원한 나라는 어떤 곳입니까?
오늘 또 다른 날주의 말씀 가운데서 그 영원한 나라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이제 유치부에서 이 영원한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나 봐요. 저희 아이가 어제 잠자기 전에 기도하면서 그런 기도를 하더라고요. 이제 6살짜리 된 애가 지난주 들은 이야기를 듣고서는 아빠, 나 천국에 꼭 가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아이가 가고 싶어하고 또 우리가 가고 싶어하는 그 천국은 어떤 곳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인데요. 길지만 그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같이 함께 읽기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한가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할렐루야. 이 영원한 나라, 도무지 우리가 가질 수 없고 갈 수 없었던 곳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줄 믿습니다. 세세토록 왕노릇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영원으로 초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간의 모습은요, 사라질 것 같은 지금에 집중합니다. 오늘에 집중합니다. 2024년 12월 31일 안 올 것 같았는데 1월 1일이었는데 분명히 또 시간이 지나서 2024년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읽지는 않겠지만은 또 다른 날주의 말씀 요한복음 21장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4절 가운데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느니라. 왜요? 당장 물고기 잡는 거 거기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이 물고기 잡는 것이 영원할 것 같으니까 거기에 집중합니다. 당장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집중되어집니다. 이것만 이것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 하나님의 크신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합니다.
헛수고만 하면서 사라질 것에 집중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마무리하시면서 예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는 경험해야 됩니다. 어떻게 경험해야 됩니까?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것은 다시 한번 우리 신앙 가운데 분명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며 살아갈 때 문제가 해결되고 예수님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날주 요한복음 21장 가운데 제자들이 알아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말씀대로 저편으로 그물을 던져보라, 그 말씀대로 살았더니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죠. 물고기를 잡고 아, 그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이시구나 알게 됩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 사라지는 것들이 아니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그 영원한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영원한 삶, 그 천국을 누리게 될 성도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심판을 피할 유일한 길이며 새하늘과 새 땅으로 영원한 삶을 살게 될 것을 다시 한번 오늘 이날 마음 가운데 새기시고요. 2024년 단 하루의 시간이지만 하나님, 내가 올해 말씀으로 살아보겠습니다. 이 하루 동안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고 또 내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시간 가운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 보겠습니다. 말씀을 사랑하겠습니다. 말씀 가운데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기를 소망합니다라고 믿음으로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될 때 천국은 멀리 있지 않고 천국은 우리 가까이에, 천국은 우리 마음 가운데서 분명히 시작되어지는 은혜와 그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이 2024년 12월 31일 그 하나님의 말씀 사모하는 여러분들 되시고, 또 소망하기는 내년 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기도 후 여러분들이 가져오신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